안녕하세요. 사명의교회 성도 여러분. 저희가 이제 영상으로 이렇게 말씀 나눈 지가 벌써 한 주가 훨씬 지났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게 주일도 그렇고 지난 주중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함께 영상을 보시며 기도해 주시면서 마치 부흥회 같은, 부흥회 주간 같은 특별한 기분이 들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우리의 신앙을 더 풍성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더 깊이 가져갈 수 있도록 우리 기대하며 함께 말씀으로 기도하는 시간들 더 풍성히 갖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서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 나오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어, 마가복음에 이제 예수님 처음 사역 시작하시면서 있었던 어, 이 열광, 열풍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어제 말씀 같이 잘 묵상하셨겠지만 가버나움에 들어가셔서 예수님이 가르치시고 곧 이어서 하신 사역은 어, 귀신들을 쫓아내고 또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시고 병든 자와 귀신 들린 자들을 물리치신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이러한 예수님의 사역을 볼 때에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셔서 하신 말씀, 그 가르침을 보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사람들이 치료되고 사람들이 온전케 되는 이 병 나음에 더 관심을 갖게 됩니다. 덕분에 예수님은 예수님이 가르치려고 하셨던 본질보다는 사람들이 열광하고 사람들이 추종하는 열매만 따먹으려는 그 우리의 본능이겠죠. 예수님을 향해서 그 예수님이 하신 사역의 열매에만 관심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오기 시작하자 오늘 말씀 삼십오 절에서는 예수님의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피하시는 겁니다. 사람들을 피하고 새벽 아직 밝기 전에는 사람들이 없는 시간에, 사람들의 열광이 없는 시간에 그 시간을 피해서 따로 시간을 내시고, 또 하나는 한적한 곳으로 가셨다고 하는데 이걸 광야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적한 곳에 나가 기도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본문이 새벽 기도의 중요성을 말하는 본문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 속에 시간을 따로 내고 또 세상에 속하지 않는 마음과 세상에 속하지 않는 정신으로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예수님이 보여주고 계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사역의 본질이 이 세상 사람들의 열광과 환호에 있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렵고 불쌍한 사람들이 갖고 있는 어려움을 낫게 해주시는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 본질적으로 나아가게 하는데 예수님의 사역의 방점이 있음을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저희도 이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 우리의 신앙의 중심을 잘 지키기 위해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시간, 또 세상에 매몰되지 않은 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새벽 기도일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희가 새벽 기도를 함께 열심히 하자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꼭 새벽이 아니더라도 사람의 상황이 너무나 다양해지지 않았습니까? 새벽이 아니더라도 아침이면 아침, 저녁이면 저녁, 자기가 낼 수 있는 세상과 단절된 시간을 꼭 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새벽에 기도하시는 분도 계시겠고 또 어떤 분은 밤에 기도하시는 분도 계시겠고 또 어떤 분은 회사에서 점심시간에 빨리 점심을 드시고 어디 회사에 조용한 장소를 찾아 그곳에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이 세상의 소리와 차단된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을 꼭 마련하시도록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하셨습니다. 두 가지 기억하시면 됩니다. 시간과 장소입니다. 시간과 장소를 잘 구별해서 하나님께 집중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을 보면 어, 그런데 이제 제자들이 어, 재밌습니다. 예수님을 열심히 찾아다닙니다. 제자들은 왜 열심히 예수님을 찾아다녔냐면 삼십칠 절에 뭐라고 하죠? 한번 같이 볼까요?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어, 이게 굉장히 어, 놀라운 일이었고 굉장히 좋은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입장에선 그렇지 않았죠. 예수님은 사람들의 인기나 사람들의 환호에 예수님은 마음을 쓰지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때문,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물론 그렇겠다고 어, 먼저 우리가 전제를 하고 말씀을 드리지만 여기에 본질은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께 집중한 사람은 세상 사람들의 관심이나 세상 사람들의 인기에 연연해하지 않게 됩니다. 뭐 그것을 싫어하고 떠나보내고 버리고 이런 차원이 아니라 거기에 대한 아예 마음의 매력도 없고 그것에 대한 추구도 없고 그것이 주는 환호에도 휩쓸리지 않는 모습을 예수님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이 그랬듯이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살아가며 어제 우리 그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어, 세겜에 마음을 뺏기고 철퍼덕 세겜에 주저앉아 우리의 부르심이 무엇인지 우리의 영광이 무엇인지를 잊어버리고 사는 환경 가운데 우리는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도 그 부분을 너그럽게 이해하시고 하지만 앞으로는 이러한 상황에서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 극복하기를 원하시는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삼십팔 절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혼내지 않으십니다. 제자들에게 이렇게 방향을 잡아주십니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제자들은 예수님을 사람들이 많이 찾기 때문에 예수님 여기서 뭐하고 계십니까? 빨리 나가서 사람들에게 응답하셔야죠. 하지만 예수님은 여기가 아니다. 사람들의 환호가 있는 곳을 피해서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뭐 하려고요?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전도하는 데 있습니다. 사람들의 환호나 사람들의 칭찬이나 사람들의 어떤 가치관에 편승하는 길이 아니라 사람들의 갖고 있는 어두움과 죄악과 또한 그들의 가치관과 그들이 세상에 속해 있는 삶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래서 앞에 어 저희가 아까 전에도 같이 말씀을 나누었지만 이십일 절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심에 그리고 뭇사람이 그 교훈에 놀라니, 바로 이 내용입니다. 가치관입니다. 본질입니다. 그것은 바로 세상에 속하지 않은 가르침입니다. 세상이 얼마나 허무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을 어떻게 극복하는지에 대한 바른 가르침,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속하지 않고 세상에 농락당하지 않는 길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그것을 전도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들을 치유하는 것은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 그런 하나님의 마음에 있는 하나님의 중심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방법으로서 상징으로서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것이지, 본질은 한 영혼을 소중하게 여기고 한 영혼을 귀하게 섬기는 것, 그래서 그 영혼의 가치관을 바꿔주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고 방향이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삼십구 절에 보시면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을 내어 쫓으시니라. 아멘. 여기서 참 우리가 귀하게 배울 수 있는 건, 여러분 가치관이 중요하죠. 그리고 이런 사람들의 환호나 이런 사람들이 막 찾아오는 것을 예수님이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귀신을 쫓아내어 주시는 역사를 계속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꼭 하나 명심해야 되고 싶은 것은 이게 옳아, 이건 틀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고 뭐 하나님의 제자됨은 어, 사람들의 환호에 어, 이렇게 우리가 반응하지 않는 거야, 이런 생각들을 하고 우리 오직 말씀만 공부해야지, 틀린 겁니다. 왜 틀린 줄 아십니까? 또 사단에게 이용당한 거예요. 사단에게 속은 거예요. 여러분, 부정적인 것들이 있다고 해서 그것들을 피해간다고 해서 그것들을 하지 않는 것은 예수님의 뜻이 아닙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신유의, 신유로 인한 사람들의 부작용이 크고 저렇게 나만 구원받겠다고 열심을 내는 사람들 때문에 이단들이 성행하고 횡행하고 교회마저도 그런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복음의 본질과는 떨어져 사는 사람들의 삶 속에 있는 모습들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을 가지고 정말로 해야 될 일을 하지 않도록 하는 잘못을 우리가 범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무슨 얘기인 줄 아시겠죠?
우리 열심히 기도합시다. 우리 열심히 말씀 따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삽시다. 그리고 또 병자를 낫게 하고 사람들의 귀신을 쫓아주고 우리 안에 있는 근본적이고 어려운 문제를 우리의 손의 수고를 통하여 사람들을 도와주고 섬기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예수님이 이 어려운 세상 속에 오셨어도 오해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잘못 생각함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하셨던 전인적인 치유의 사역이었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더 열심히 섬깁시다. 우리 본질에 더 충실하며 더 열심히 사람들을 돕고 섬기고 위로하고 격려합시다. 때로는 이단들이 이런 예수님의 사역에 하나만을 가져다가 때로는 신유로 또 뭐 신천지가 뭐 거짓으로 전도도 하지만 또 그들이 또 위선적으로 사람들에게 잘해주는 모습으로 이렇게 섬기는 모습을 위선적으로 발휘하며 사람들을 이렇게 신천지로 끌고 갔다고 해서 우리가 그 부분을 부정적으로 보는 마음이 생겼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신천지는 잘못했지만 정직하게 사람을 섬겨야 됩니다. 거짓으로 사람 섬기는 거 우리 하지 맙시다. 하지만 그 사람 섬기는 거, 잘해주는 거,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버리지 않았던 그 안에 있는 잘못된 엔진은 빼어버리고 참 엔진, 예수님의 진정한 마음. 그래서 우리는 거짓말하지 말고 우리는 진실함으로 우리는 사람들의 복리와 행복을 정말로 우리가 원하고 추구하는 마음으로 나누어주고 희생하고 섬김으로 예수님의 이 사역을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함께 이루어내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뒤에는 나병 환자 찾아온 사람을 예수님이 고쳐주시고 그가 예수님 말 안 들을 거 뻔히 알면서도 예수님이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아라 이렇게 부탁하시고 이를 보내신 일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 하나님 정말 은혜롭고 자비가 풍성하시고 우리의 연약도 아시지만 그래서 뭐 하라 뭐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지만 안 될 거 뻔히 알고 얘기하시죠. 그래도 불구하고 예수님 얘기하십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 잘 안 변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포기하지 맙시다. 우리 교사로 봉사하시는 성도님들, 우리 목자로 봉사하시는 귀한 영혼들이여, 포기하지 말고 지치지 말고 끝까지 예수님처럼 안 될 거 알지만 끝까지 섬기고 사랑하는 복된 하루, 오늘 하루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고 우리 기도와 말씀 가운데 풍성한 나날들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또 여러분 그 자리에서 원하기는 한 삼십 분 정도 기도 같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 단편적인 존재들이라서 흑과 백으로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세상에 속하지 않기 위하여 시간과 공간을 따로 내어 기도하셨을 뿐만이 아니라 사람들이 뻔히 오해하고 있는 것이 분명한데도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일을 멈추지 않으셨음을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 뻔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제자들을, 또 이 나병 환자들을 하나님 안 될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가르치시고 계속 섬겨주시는 이 귀한 모습을 저희가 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도 그렇게 섬겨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예수님 말귀를 알아듣고 좀 철이 빨리 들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 성도들을, 귀한 성도들을 속 깊고 마음 넓게 섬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진실한 섬김이 어떻게 세상을 바꾸는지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보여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님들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며 하는 기도 가운데 하나님 은혜로 함께 부어주시옵소서. 성령님 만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그 자리에서 기도하겠습니다.